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11월 4일입니다. 금요일 일일 띠별운세 소띠님부터 범띠님까지 보겠습니다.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 뱀띠, 용띠, 토끼띠, 범띠님까지입니다. 11월 4일 금요일, 네, 소띠님들의 오늘 메시지 The Lovers 카드입니다. 연애운이 좋다라는 거죠. 연애운이 좋다라는 거는 내가 이성들에게 굉장히 멋있어 보이고 예뻐 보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는 싱글님들은 누군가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좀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고요. 또 싱글님들은 그렇지만 커플분이나 부부님들은 내 옆에 있는 사람을 잘 챙기고 아끼고 사랑하고 또 단점 보완해주고 해야만 일과 여러 가지 금전 잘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애운이 들었을 때는 또 틀립니다. 다 예뻐 보이고 멋있어 보이지만 각기 그 처해져 있는 환경에 따라서 잘 또 대처를 해야만 또 그 처해진 환경에 따라서 나에게 적용이 되는 좋은 일이 또 생길 수 있겠죠. 어쨌든 연애운의 흐름은 좋습니다. 쥐띠님들 Ace of Pentacle 카드는 금전운이 들어왔습니다. 오늘 나에게 금전이 조금 들어올 수도 있고요. 금전의 행운이 들어오는 또 좋은 하루입니다. 이럴 때는 금전을 또 우리가 급하게 쫓아갈 필요는 없습니다. 예, 금전을 너무 또 급하게 쫓아가다 보면은 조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금전을 쫓기보다는 자연스럽게 금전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금전이 나한테 들어올 수 있게끔 마음을 조금 이렇게 내려놓는 거가 더 좋습니다. 돼지띠님들, 예, 무언가 갈팡질팡 어떤 거 선택할 거에 있어서 고민이 되신다. 그렇다면 어떤 걸 선택하던 A와 B 중에서 어떤 걸 선택한다. 어떤 걸 선택하던 그 결과는 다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선택의 기로에서 고민을 할 수 있는데 빨리 선택하는 거가 좋겠죠. 그래야 고민도 덜 할 수 있고요. 현실적인 걸 선택할 거냐 아니면 조금 힘들어도 미래지향적인 거 멀리 보고 선택할 거냐, 그건 내가 나의 처해진 상황에서 보고 선택하시면 되겠죠. 하지만 선택은 빨리 신중하게 빨리 진취적으로 해나가는 거가 좋다라는 겁니다.
개띠님들 일에 있어서 굉장히 능률이 좋고 주위 사람들에게 인정받고요. 나 자신도 내가 좀 멋있고 오늘은 내가 하는 일이 좀 잘했다라고 나 자신에게 칭찬해주는 그런 하루, 예, 당당한 하루가 되십니다. 예, 일의 성취가 굉장히 만족스러운 하루인 것 같습니다. 닭띠님들 혼란스럽대요. 예, 좀 혼란스럽고 마음도 혼란스럽고 주위 사람들이 또 나를 혼란스럽게 하고, 하지만 내 마음 중심을 좀 꽉 잡고 있으면 됩니다. 네, 이 혼란함이 그저 꼭 나쁜 것만은 아닌 거죠. 혼란함 자체는 부정적인 거죠. 하지만 내 마음에서 그 일어나는 거가 어떤 건지 중심을 꽉 잡고 내가 움직였을 때 내가 혼란함에 빠지지 않으면 됩니다. 내가 이 혼란함 속에 빠지지만 않고 내가 오늘 주관적으로 행동했을 때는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원숭이띠님들 마음에서 심리적으로 어떠한 갈등이 미세하게 생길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 갈등 또한 부정적인 거죠. 갈등이 생길 것 같으면 그 갈등은 애초에 딱 잘라버리십시오. 갈등이 생기면 계속 불어나서 과거에 힘들었던 일이 재반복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에서 어떤 갈등, 대인관계 갈등이 됐던 일의 갈등이 됐던 생길 것 같으면 애초에 싹부터 쫙 잘라 내버리십시오. 네, 그리고 무조건 긍정적인 생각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요? 양띠님들 결정할 문제가 생길 것 같습니다. 예, 어떤 어려운 결정을 해야 되는, 예, 그래서 내가 결정할 문제가 갑자기 생긴다, 뭐 구미가 땡긴다, 조건이 좋은 것 같다, 이유 불문하고요. 결정할 문제가 생길 것 같으면 신중하게 생각을 좀 많이 많이 해서, 예, 좀 보류하는 것도 괜찮고요. 예, 급하게만 결정하지 않는 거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띠님들 결정할 문제는 신중하게 생각은 좀 더 깊게 깊게 하시라는 메시지입니다. 말띠님들은 구설수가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나는 흔들리지 않고 주관적으로 내 생각대로 가고 싶습니다. 하지만 주위에서 내 마음을 흔들리게 하고요. 내 마음을 자꾸 이리저리 저리 막 이렇게 좀 부정적인 생각으로, 네, 또 내가 하지 않는 얘기, 또 주위에서 이렇게 막 안 좋은 소리가 들리고요. 막 그럴 수 있습니다. 이간질 뭐, 구설은 어쨌든 좋지 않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 또한 가능한 사람 많은 곳에는 가지 않는 거가 좋고, 언행 조심하시는 게 좋고요. 말 옮기지 않는 거가 좋고요. 네. 어쨌든 오늘 구설이 있다는 거 좀 참고하셔서, 예, 오늘 하루 나의 일과를 좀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하는 거가 좋겠습니다. 뱀띠님들 뭔가 금전에 투자 아니면 금전에 내가 필요하다 그럼 일을 하면 금전에 소득이 있는 하루, 금전도 아니다 그러면 내 자신에게 투자를 해서 뭔가 좋은 하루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용띠님들 금전이 만족한 하루입니다. 금전이 만족하다. 내가 금전에 흡족할 수 있는 하루라서 또 반대로는 불필요한 지출이 될 수 있습니다. 예, 금전이 만족하다 보니까 또 불필요한 지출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금전 관리를 잘 해서 불필요한 지출이 나가지 않도록 예, 잘 체크하시면 오늘 또 만족한 금전 네, 좋은 하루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토끼띠님들 부정적인 생각 오늘 하시걸랑 절대 긍정적인 생각으로 돌리십시오. 예, 마음에서 일어나는 부정적인 생각, 또 주위 사람들로 인한 부정적인 생각들은 과감하게 하지 않는 거가 좋습니다. 예, 이 부정적인 생각은 내가 하고 싶어 하는 거가 아니죠. 예, 머릿속에서 마음속에서 일어나걸랑 부정적인 생각을 다 퇴치해 버리세요. 네, 긍정적인 생각하고 밝은 생각하는 하루가 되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범띠님들은 타워카드입니다. 어떤 관계적인 거를 무너뜨려 버릴까? 직장 다니고 있는데 그만둘까? 뭐 사업을 정리해 버릴까? 친구 관계 정리할까? 만나고 있는 사람 만나지 말까? 부부관계 정리할까? 뭐 이런 여러 가지 어떤 관계적인 거 정리할까? 깨트려 버릴까? 무너뜨릴까라는 메시지인데요. 상대방이 잘못해서 내가 너무 화가 난 거죠. 화가 나서 정리를 하고 싶은 겁니다. 하지만 타오의 메시지는 정리가 되지 않습니다. 내가 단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화가 나고 반복적인 상대의 잘못으로 실수로 내가 지금 화가 많이 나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카드의 메시지는 정리가 되지 않고 계속 유지가 돼 나갑니다. 예, 그리고 손해보는 거는 없어요. 내가 손해볼 건 없습니다. 단지 내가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고 예, 화가 좀 날 뿐입니다. 예, 이 시간이 좀 많이 길어질 수가 있어요. 하지만 내가 빨리 인정을 해버리고 어쨌든 타워는 무너지지 않는다. 이 관계는 유지가 된다. 내가 스트레스만 좀 받을 뿐이다. 이러한 거를 내가 미리 그냥 마음속으로 인정을 해버리시면 스트레스 받는 거가 좀 없고 그냥 좀 스무스하게 보낼 수 있겠죠. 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예, 늘 밝은 마음, 긍정의 마음, 예, 좀 느긋한 마음, 네, 이렇게 또 하루 보내시고요. 늘 편안한 마음, 네, 원하는 바 이루고자 하는 모든 일들 다 이루어지시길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